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발레할래? 수연이나
승현이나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승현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아침에 아이들을 위해서 유튜브를 찍어보자며 어떤 거를 하실지.
네, 코로나로 이제 휴원 중이어서 심심해할 아이들을 위해 집에서 간단히 따라할 수 있는 운동 몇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같이 보러 가실까요? 자, 첫 번째 동작으로 몸 인지를 먼저 시켜줄게요. 자, 다시 발, 발, 그 다음에 목 어디 있을까요?
네, 발,
목, 목, 다시 머리.
목, 머리.
자, 이렇게 하나씩 신체 부위를 가르치면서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는 첫 번째 동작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상체와 목 부분을 스트레칭 시켜줄 간단한 동작을 준비해 보았어요. 나비다리, 그 다음에 이렇게 숙이는 게 애벌레 해서 이거를 두 가지를 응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 세상에서 제일 작은 애벌레, 그 다음에 세상에서 제일 큰 나비, 엄청 엄청 큰 나비, 기린목. 다시 한번 세상에서 제일 작은 애벌레, 다시 세상에서 제일 큰 나비, 엄청 큰 나비. 허리 쭉 펴고 기린목. 그 상태 유지하면서 오른쪽 보고 기린목 한번 쭉 봐볼게요. 그 다음에 앞에, 왼쪽, 다시 앞에, 다시 한번 세상에서 제일 작은 애벌레. 이번에는 안방, 아나방, 앙오. 한 손 내려서 두 엉덩이가 땅에서 안 떨어지게 유지하면서 옆으로 옆으로. 이때 엉덩이가 떨어지면 내가 찔러 갈 거야. <laughs> 다시 올라오고 다시 한번 안방, 아나방, 앙오. 한 손 내려서 다시 한 번 더 옆으로 길게 길게 엉덩이 안 떨어지게 올라왔다, 다시 높이 내려갔다, 높이 올라가서 내려가면서 이마랑 땅으로 복보 쭉. 자, 이번엔 복근 힘을 기를 수 있는 운동을 재밌게 준비해봤는데요. 먼저 발을 서로 지그재그로 겹쳐주세요. 그 다음에 먼저 한 사람이 누웠다가 올라와서 공을 던지고, 그 다음 사람이 내려갔다 올라오고 다시 잡고 내려갔다 올라오고.
이렇게. 야! 다음 동작은 하지 밸런스 향상을 위한 동작을 해볼 거예요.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동작인데요. 먼저 엉덩이 뒤쪽으로 살짝 가볍게 앉으신 다음 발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 위에서 박수 3번, 그 다음 넘어가서 하늘 보면서 박수 3번, 다시 올라와서 박수 3번, 다시 넘어가서 박수 3번, 3번 하면 되는 동작입니다. 다음은 등 운동을 할 건데요. 이렇게 누워서 팔다리 위로 쭉쭉 뻗으신 다음 배꼽만 땅에 닿게 하면서 팔다리 위로 길게 올라올게요. 이때 시선은 바닥. 그 다음 수영하듯이 반대손 반대발 들면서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만 빠르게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번에도 등 운동인데요. 팔 옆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숨 깊게 들여 마셨다가 쭉 올라올게요. 쭉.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가고 다시 한번 더 길게 올라오고 여기서 손 만세하면서 다리 뒤로 빵 찰 거예요. 시작. 만세 올라오고 다시 한번 만세 올라와서 애기 자세로 마무리. 엉덩이 뒤로 쭉 해서 마무리까지. 자, 이번에도 세 번째도 등 운동인데, 자, 바이킹처럼 움직인다고 해서 바이킹이라고 저는 불러요. 먼저 팔다리 꼭 잡아주고 위로 쭉 올라오세요. 쭉 올라오고 내려가고 한 번 더 쭉 올라가고 내려가고 마지막 올라와서 네, 다리를 위로 하늘로 보낸다 생각하면서 다리를 하늘로 반대로 반대로 내려갔다 올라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몇 번 한 다음 엄마가 살짝 잡아줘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서 해주면 아이들이 참 좋아합니다. 네. 자, 마지막 동작 개구리 점프라고 하죠. 이거는 박자감 그리고 아이들의 키 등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동작인데, 먼저 개구리처럼 앉았다가 음악에 맞춰서 하나, 둘, 셋 하면 점프를 뛰는 동작이에요. 음악이랑 같이 가볼게요.
준비해서 하나, 둘, 셋. 자, 키 크는 동작으로 점프랑 passé를 이용해서 한 가지 더 가볼게요. 자, passé 내려놓고 plié 점프. 반대발 passé 내려놓고 plié 점프. 한 번 더 passé 내려놓고 plié 점프. 반대쪽 내려놓고 plié 점프. 집에서 의자나 식탁을 잡고 간단히 할 수 있는 동작인데요. 먼저 1번을 해서 엉덩이랑 배에 힘을 주고 그 다음에 plié 했다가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쭉 다시 제자리 plié 쭉 plié 쭉 다시 plié. 이번에 조금 높게 가볼게요. plié 쭉 plié 쭉. 한 번 더 plié 쭉. 아이고, plié 쭉. 그 다음에 한 번 더 박수 칠까요? 자, 이번엔 뒤로 가볼게요. plié 45도, plié 45도, plié 45도, plié. 이번에 90도로 plié 쭉, plié 쭉, plié 쭉, plié 쭉. 천천히 내려와서 마무리까지. 자, 이번엔 뒤로 가볼게요. plié 45도, plié 45도, plié 45도, plié. 이번에 90도로 plié 쭉, plié 쭉, plié 쭉, plié 쭉. 천천히 내려와서 마무리까지.
오늘 승현 선생님이 여러 가지 동작을 알려주셨는데요. 집에서 아이들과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편에 또 만나요. 안녕.